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을 말씀을 드립니다. 네이처셀은 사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다시피 시장이 흔들면 그때 오히려 더 빛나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죠. 시장이 크게 한번 흔든 모습이 금요일장에서 나타났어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그리고 공매도와 관련돼서 말씀을 하나 드릴 게 있고요. 차트상으로 흐름 자체가 지금 현재 어떻게 변화가 됐나, 네, 이것도 말씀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예전에 그 이에이피 관련해서 어느 일정 사이트에다가 올리기 시작할 수 있는 게 유월 이십팔일부터다, 막 이런 얘기 있었을 겁니다. 네, 그래서 그 사이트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그런 식으로 말씀드리고, 그리고 새로운 기사 몇 개가 나와 있어요. 네, 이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의 후반부에는 대박주도 말씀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냥 관망만 하지 마시고, 네, 이런 쪽은 꼭 붙어보세요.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처셀 바로 말씀을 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부분은 텔레그램 방에서 매수하실 수 있고요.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꼭 문자 주셔서 들어오셔서 여기서 좀 허심탄회하게 말씀도 좀 듣고 뭐 그런 포인트를 갖고 하는 매매, 순간적으로 우리가 어떤 재료가 나왔을 때 이때가 항상 중요합니다. 네, 이, 이 부분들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네이처셀을 보면은요, 수급 측면을 일단 보면, 자, 공매도 같은 경우에 하루 공, 거래량 대비해서 공매도 비중이 칠 점 팔일 퍼센트죠. 그러니까 거래가 좀 작은 날은 공매도 비중이 높아져. 우리가 최근에 공매도 상황으로 보면 공매도 량, 비중 말고 공매도 량으로 따지면 여기 막대 표시 있죠? 사월 한 이십 며칠께인데 요때 이제 최대 공매도가 나오고 미끄러졌다가 다시 위쪽으로 반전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보면은 공매도 양 자체가 엄청 줄어 있죠. 공매도 쳐도 그다지 그렇게 크게 영향이 주가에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주가는 올라오고 있고 공매도가 나와도 올라오고 있고 공매도량이 커지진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공매도 비중보다는 이 공매도량에 좀 더 신경을 쓰는 게 좋겠어요. 지금으로서는 공매도가 힘을 못 쓰니까 공매도 쳐봐야 주가 올라오면 걔네들도 손해거든. 그러니까 공매도가 많이 나오지 않고 있는 바람직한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다는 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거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우리가 차트상으로 보면은 이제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선이 정배열은 아니지만 거의 정배열 구도에 가깝죠. 그러니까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십 일이 올라오면서 육십 일선하고 골든 크로스가 나면 그때는 좀 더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 주가에 올라가는 엣지, 각도, 네, 이게 좀 더 가파라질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요 시기는 뭐 한 다음 주 한 중반 정도 되지 않겠나. 아, 그렇게 보고 있어요. 다음 주 중반이나 주말 정도 되면은 차트상으로는 이제 정배열 패턴으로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선까지 정배열 패턴으로 바뀌는 거죠. 자, 그렇게 될 경우 여기서도 나왔듯이 정배열 패턴으로 전환이 됐을 때는 속도가 굉장히 가파라지죠. 속도가 굉장히 세지죠. 그래서 그런 모양을 지금 현재는 좀 기대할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이 주봉상으로 보면 우리가 특징적인 것은 뭐냐면, 자, 한 번 상승하고 조정, 이 차 상승하고 조정, 삼 차 상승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중으로도 볼 수 있죠. 근데 이 일, 이, 삼 차 상승이 긴 시각에서의 한 파동으로도 볼 수 있고, 또 그리고 나서 또, 어, 긴 시각에서의 이 차, 요게 일 차 파동으로 본다면 긴 시각에서의 이 차 파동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주봉 자체의 모습도 보면은 상당히 바람직한 모습이 나오고 있는 거죠. 여기 바닥, 여기 바닥이 더 높죠? 어, 짝꿍댕이 패턴으로 추세를 내고 추세를 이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차트 자체도 일봉을 볼 게 아니라 주봉을 보면은 확연하게 우상향이 지속되고 있, 있다. 앞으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나타내주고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기대를 하는 것은 유월 십칠일에 미팅 정도 얘기가 있었어요. 요게 뭐 백 퍼센트 확실한 건 아니지만 이 부분이 실현이 되는지 이것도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에프디에이하고 미팅 건의 재료가 있다고 얘기들이 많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요게 <clears throat> 진짜 나올 수 있는지, 나온다면은 이제 뭐 카운트다운 들어간 거 아니에요. 물론 우리가 <clears throat> 이에이피 관련해서 유월 이십팔일이 대단히 중요한 날이고요. 그 전에 이런 미팅 건에 대한 재료가 있나, 이것도 우리가 관심을 두고 좀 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제 재료 나온 거는 에프디에이에서 지씨디 규제 유연성 제고하겠다, 시장 진입 돕겠다, 이런 건에 대한 article이 나왔는데, 씨지티, 씨지티라는 것이 Cell and Gene Therapy죠. 그러니까 세포 치료제 그리고 유전자 치료제를 다 일컫는 그런 건의 용어인데, 규제 효율성과 유연성을 개선해서 시장 진입을 돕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이 중간엽 줄기세포, 요거, 요게 대표적인 세포치료제예요. 국내에서는 지방 중간엽 줄기세포를 이용해서 퇴행성 관절염을 치료하는 대표적인 세포치료제가 바로 조인트 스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프디에이의 시장 진입을 돕는 건에 대한 이러한 도움 될 수 있는 재료는 네이처셀이 주가에 도움이 되는 거죠. 세포치료제의 대표적인 관절염 치료제이기 때문에 조인트 스템이. 따라서 이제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기사가 하나 나왔다는 거예요. 세포치료제로 보시면 되는 거거든요, 조인트 스템은. 그래서 이 재료도 article도 좋았다. 요거는 예전에 말씀을 드렸던 신약심사 초단기 시대연다. 희귀질환 치료제 조건부 승인 도입도 검토한다. 이 에프디에이의 얘기가 지난 오월 십사일 날 나왔잖아요. 그것하고 같이 이 연계가 되는 재료가 또 다시 나온 거예요. 또 다시 나온 겁니다. 이렇게. 제가 볼 때는 이 희귀질환에 대한 플러스 요인에 있는 재료는 상당히 그 그냥 활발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거 기대를 좀 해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약업신문 기사를 보면 더불어민주당 김영, 김영배 국회의원이 첨생법 관련해서 세포 유전자 치료 활성화법을 발의를 했어요. 이러한 건도 역시 세포 치료제의 대표적인 퇴행성 관절염 치료제인 조인트 스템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정도 재료가 나왔다는 거. 자, 그 정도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예전에 우리가 그 여러분들 이에이피 프로토콜을 제출을 하고, 그리고 이 이에이피 프로토콜 제출해서 유월 이십팔일부터 이제 제대로 치료할 수 있게 되는 건으로 승인을 받게 되면, 그러면 사이트에 그때부터의 그 과정을 네, 올린다고 했죠. 네, 그게 이제 여러분들 앞으로 참고적으로 보실 게 clinical trials 점 government, 네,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이제 나타날 거예요. 여기서 한 유월 이십팔일 이후에는 만약에 하자 없이 그날까지 기간까지 경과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이 clinic, 어, clinic, clinicals 닷 government에서 여기다 공지가 되면서 진행 상황이 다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이후로는 우리가 이 사이트를 좀 유심히 좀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요. 네. 같이 한번 여기 올려서 어떻게 진행되는지 같이 한번 여러분과 같이 좀 살펴보도록 나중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하자만 발생하지 않으면 유월 이십팔일까지 승인을 받은 거예요. 승인을 받는 겁니다.
승인 무슨 그 확인서 뭐 이런 게 나오는 게 아니고 자동적으로 승인이 되는 것이 바로 이번에 그 이에이피 승인입니다. 예, 그 부분을 좀 아시고 이 사이트도 일단 생각을 좀 해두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하튼 지금 확실한 것은 유월 이십팔일까지 별 하자가 없으면 이에이피가 바로 승인이 되는 거니까 이 재료를 우리가 크게 보는 거고, 이 재료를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 자체가 이렇게 슬슬 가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이 확실하게 승인이 났다고 한다면 이렇게 가파르게 가겠죠. 하지만 지금은 아직 하자 있는지 없는지는 좀 경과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일 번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 번으로 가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날짜가 다가오면서 가파르게 전개가 될 수도 있고요, 주가가. 아니면 이제 그날 지나고 하자가 없다는 게 확인이 되면 그때 이후 가파르게 위쪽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죠. 우리는 그걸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 식약처 건도 물론 중요하지만 우리가 지금 뭐 식약처들 헐밥통입니다. 아직까지 뭐 결과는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목매기보다는 무대가 넓은 미국 에프디에이 쪽을 우리가 좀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checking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 또 하여간 뭐 중요한 이야기들이나 그런 것들은 네이처셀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좀 더 세밀하게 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보완을 해드릴 겁니다. 문자를 꼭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돼요. 그렇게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대박주를 제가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잘 매매해서 대박 내세요. 자, 그래서 대박주입니다. 대박주. 아, 이번에 꼭 놓치지 마시고요. 요거는 여러분 그 미래의 대세인 에이아이 섹터 종목을 제가 갖고 왔어요. 네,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천 원에서 오천 원 선 정도 상간의 종목입니다. 예, 아무래도 그 일반 투자자님들이 부담이 작게 투자할 수 있는 정도죠. 예. 시총으로 따지면은 한 칠백억에서 한 이천억 정도. 예, 어떻겠습니까? 좀 가볍게 날아가는 속성이 좀 있겠죠. 네, 그런 속성을 갖고 있고, 투자 기간은 한 이 내지 삼 개월 선 정도로만 보세요. 네, 그 정도면은 충분할 듯 싶고, 자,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음, 그리고 한번 여러분 그 차트를 한번 먼저 볼까요? 네, 차트를 한번 보면 여러분들이 되게 감을 잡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차트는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 차트는 이런 정도 모양입니다. 적당히 눌렸죠. 적당히 눌려서 주봉 차트상에 이런 정도 모습이라면 단기적으로 이제 바닥권 그 정도 상황이죠. 주봉으로 여기서 큰 대세 쌍바닥을 만들고 위쪽으로 쳤다가 눌림목, 그러니까 적당한 타이밍입니다. 적당한 타이밍에 지금 현재 상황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요 정도 모양으로 생겨 있어요.
우리가 수급을 보면 외인 매집한 채로 주가는 지금 현재 거의 생바닥 근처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요 종목을 제가 말씀을 여러분들께 드리는 거고요. 자, 그거 예, 지금 현재는 아, 목표는 더블 정도, 네, 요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 대박주가 과연 어떤 기업이냐? 어, 지금 현재 평가가 수조 원 정도 가치로 되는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입니다. 수조 원 가치 기업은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아니에요. 하지만 수조 원의 가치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를 해놨기 때문에 결국 이제 이 건의 아이피오 건이라든가 이 상장건의 상황이 결국 지금 현재 거의 마무리 단계인데 요건이 나오면은 슬슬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대박을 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금 현재 이 대박주가 투자한 기업이 글로벌 국부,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입니다. 그만큼 가능성이 엄청나기 때문에 투자를 했다는 거죠. 네, 수조원 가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기업에 대량으로 지분 투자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란 말이에요. 네, 이해가 되시죠? 네. 하반기나 내년 초까지는 상장이 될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미 외국계 증권사가 자문사로 등장이 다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식탁에 올려만 놓으면 된다 이거예요. 네. 그리고 국내 굴지의 S그룹과 당연히 밀월 관계죠. 네, 밀월 관계를 갖고 있는 이 기업이 바로 이 글로벌 국부 펀드가 현재 투자 중인 수조원 가치 기업입니다. 근데 여기에 지분 투자를 대량으로 한 게 이 대박주고요. 네. 그래서 특징적인 거는 미국 굴지의 그 모 기업의 대타 역할을 할 수 있을 정도로 이 기업의 부품권에 대한 기대가 엄청나게 지금 현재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글로벌 국부 펀드가 대량으로 지금 현재 투자를 해 놓은 상태다, 이런 얘기죠. 그 정도에. 근데 이 엄청난 기업에 수백억 지분 투자를 한 것이 바로 이 대박주예요. 그래서 투자사 중 국내 투자사 중에서 최대로 투자를 한 기업이 바로 이 대박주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요 전번 다 똑같은 전번입니다. 대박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매수부터 매도 중간 그리고 보유하고 계실 때 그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큰 수익 내는데 제가 일조를 한번 하겠습니다. 네, 꼭 대박이라고 문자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